이십사 번입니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랑 디씨비라고 했는데 이게 다 이등변 삼각형인 거예요. 길이가 같습니다. 에이비 길이하고 에이비하고 또 다 길이가 같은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하여튼간 그럼 표시 보면은 얘랑 얘랑 길이가 같고요. 그래서 중점을 잡아달랬거든요. 또 얘랑 얘랑도 길이가 같아요. 다 길이가 같은 상황이고 여기를 A라고 놓으면 얘가 A고 얘가 A고 얘가 A며 이거는 이에이가 되겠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이 넓이를 아, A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 여기서 또 여기를 하필 또 A라고 했네요. 자, 그렇다면은 좀 바꿀게요. 얘가 A가 아니라 K로 바꿀 겁니다. 길이가 다 똑같다라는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래, 너를 K, K라고 잡자. 난 그럼 이케이다 라고 하시면 되는데, 이제 그럴 때 궁금한 게 뭐냐면은 그 옆에 있는 요 옆집 이 에이치비 요 넓이가 얼마냐, A를 이용해서 표현해 보세요. 이게 문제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뭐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 약간 넓어 보이기도 하고 이거잖아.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사실 이 두 개의 비예요. 왜냐면 요 꼭지점에서 나뉜 거기 때문에 밑변이 긴 애가 넓이가 넓거든. 약간 더 길어 보이니까 넓이가 더 넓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 비를 구하는데 목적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K를 좀 보세요. 이 K는 삼각형 D, B, C의 배꼽입니다. 무게중심이에요. 왜냐하면은 요 길이 같을 거 아닙니까? 자, 같아서 중점 되겠죠. 왜냐면은 이렇게 연결하면은 이게 정사각형이 되는데 이 정사각형에서 대각선의 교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네 개 다 똑같은 거지. 그래서 아, 얘도 중점이라고 볼 수 있구나. 그러니까 얘가 중선이 되는 거고 얘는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중선이 되는 거고 중선끼리 크로스 했으니까 얘는 무게중심이 되겠지. 그래서 아, 나는 무게중심이구나 라고 해서 비율이 이 대 일이 되겠습니다. 이 대 일의 비를 갖고 있을 것이고요. 여기서 얘를 약간 연장할까 해요. 저는 약간 연장선을 그어서 얘도 한번 연장을 해볼게요. 그럼 만나는 점이 생기거든. 그래서 이 만나는 점을 뭐 P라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서 어 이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완전 합동이 되겠죠. 요거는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일단 같으니까 요거는 이제 합동이 되는 것이고, 그거 말고 요번에는 요거하고 그래 요걸 보는 게 낫겠다. 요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하기 위해 제가 색칠을 살짝 해볼게요. 이 두 개가 지금 닮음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네 가지고 비를 구할 수가 있는데 아까 케이케이 표현했기 때문에 얘가 K고 K고 얘가 이 케이인데 아까 합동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이 케이가 되는 거죠. 누가 합동이라고 했죠? 지금 요만큼하고 요만큼하고 합동이 되는 겁니다. 얘랑 얘랑 길이가 같다 보니까. 그래서 두 개가 닮은 비가 이 케이면 얘는 K, K, K랑 이 케이 더하는 거니까 삼 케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닮은 비가 이 대 삼이 됩니다. 그래서 아, 여기는 그러면 이 대 삼이구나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대 삼. 근데 이게 비율이 달라요. 위에는 이 대 일이고 밑에는 이 대 삼이잖아. 그래서 두 개를 이하고 일 더하면 삼인데, 그런데 요거 이하고 삼 더하면은 오잖아. 그래서 삼하고 오하고를 똑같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거의 최소 공배수 십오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십오. 그래서 위에다가는 다섯 배를 할 거고 밑에다가는 세 배를 해줄 거예요. 그럼 다섯 배 하니까 얘는 십이 되고 얘는 오가 되겠죠. 그럼 밑에 거는 세 배를 해주면 되니까 얘가 육이 되고 얘가 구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로 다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십이 되고요. 얘는 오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육이고 이건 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비율이 이해가 되실라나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좀 이쪽, 이쪽에다가 B를 한번 다시 써보도록 할게요. B가 있고 F가 있었는데 중간에 H가 있고 K가 있다 라고 했어. 그럼 얘가 십이면 얘가 오가 되고 요것이 육이었고 요것이 구였습니다. 여기다 표시해 놓은 거를 좀 약간 헷갈리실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번 제가 적어봤어요. 그렇게 되면은 요 길이가 구 빼기 오니까 사가 되거든. 그래서 저마다의 이제 길이의 비는 육 대 사 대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길이가 사가 되고 얘가 육이 되고 얘가 오가 되는 겁니다. 그래 보이긴 하죠. 그러면 이제 요 넓이를 x라고 하면은 사일 때가 a잖아. 사 대 육입니다. 사 대 육이다. 뭐가 a 대 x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사 대 육이다. A 대 x의 넓이가 a 넓이하고 이 x의 넓이는 사 대 육으로 닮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엑스는 육 에이가 되고 x는 사분의 육 에이라서 이분의 삼 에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